Good morning. 와, 날씨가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오, 오늘 엄청난 날씨입니다. 진짜 이쁘죠? 우와, 바다에 여기 비친 색깔도. 그래서 나왔습니다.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하여 주세요. 결제 방법을 주요 금액 신용카드 할인 신용카드 IC 카드 리더기 리더기 정액 정량을 누른 후 주유하면 1,000원 또는 리터 단위로 주유. 정액 또는 리터 단위로 주유. 정액 정량을 누른 후 주유하면 1,000원 또는 리터 단위로 주유.
이제 해가 졌어요. 집에서 막 나왔어요. 제가 어딜 가느냐, 이 추운 겨울. 제가 이 밤에 왜 나왔느냐. 추워 죽겠는데. 멀리서 서울에서 친구가 10년 만에 보는 건데, 친구가 거의 10년 만에 부산에 와가지고 지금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너무 춥고요. 근데 집에서 막 나와서 추운 건 사실은 모르겠어요, 아직. 저녁 먹으러 가는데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이렇게 지금 폰으로 찍는 건데 이렇게 들고 찍으니까 조금 이상한 사람 같네요. <laughs> 영상통화하는 것도 아니고 화면에 내 얼굴 있으니까 영상통화하는 것도 아니고 좀 이상하네요. 저녁은 어디 간다더라? 오마카세? 아는 지인이 하는 곳이래요, 또. 그래서 거길 또 한번 가줘야죠. 제 친구를 만나는 순간을 찍고 싶어요. 얼마나 반가운지. 10년 만이에요, 10년. 나를 못 알아보는 건 아닐까? 못 알아보면 어떡하지? 알아본다 1번, 못 알아본다 2번. 지금 거의 다 와가요. 너무 반가워서 눈물이 날 수도 있어요. 이 눈물은 어떤 눈물인가? 피눈물? 피눈물. 마스크를 썼는데 알아볼까? <laughs> 알아보겠죠? 왜냐면 나는 거의 다 왔어요. 나와 있을까? <laughs> 나와 있겠지? 당연히 먼저 기다려야 되겠네. 당연히 된 것 같은데. Oh my God. 맞나? 너무 살이 빠졌는데? 아닌가? 된 것 같은데. 아니면 어떡하지? 맞네. <laughs> 아! <laughs> 나 유튜브 한다고.
야, 누나.
뭘?
너 핸드폰부터 들려면 어떡해. 누나.
눈물. 자, 여러분 만났습니다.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걸로 다 찍는 거구나.
나 이걸.
동영상으로.
아, 동영상이야?
응? 나 사진 잘 못 찍어, 셀카 사진.
우리 저기 제 친한 친구가 하나 있는데 걔가 직업이 변호사예요.
귀엽게 나오는데?
원래 귀여워.
요.
안녕하세요. 20년 전에 부산에서 좀 잘 나갔었는데 햄버거를 못 먹어, 햄버거를. 부산에서 20년 전. 유튜브 하는 아저씨예요.
네, 그렇게 얘기해야죠.
느낌으로 어머니 새로 산 거랍니다.
네네네. 아니.
밥을 다 먹었어요. 이제 해운대 여기 <laughs>
뭐라고 해, 뭐라고 해.
구남로라는 곳인데 여기를 잠깐 서울 촌놈한테 구경시켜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조금 더 촌년 같은데. 근데 이거는 안 올릴 수도 있어.
왜?
너무 심하니까. 아니, 화면빨 잘 봤네. 역시 연예인이라서 그런지.
마스크로 다 가려갖고.
<laughs> 그냥 화면빨 잘 받는 메이크업 하고 온 것 같은데.
마기꾼이래, 마기꾼.
<laughs> 마스크 사기꾼.
마기꾼 뭔지 알아? 어? 어떻게 알았어?
아, 요즘 용어들 좀 알지 이제.
야, 차, 앞에 차.
어.
사람 많다, 해운대.
많죠, 많죠. 나는.
나지?
자, 15년 만에 다시 찾아온 해운대.
하지마.
같이 거니는 해운대. <laughs>
하지마, 부끄러워.
다시, 지금도 부끄러운데, 그때도 부끄러웠나요?
그때는 안 부끄러워.
<laughs>
그때는 부끄러운 거 몰랐죠.
와!
아, 오래된 친구가 좋은 게 뭔 줄 알아?
뭔데?
진짜
잠깐.
오랜만에 만났는데 하나도 안 어색해.
응. 야, 내가 어색할 줄 알았나.
그래도 그럴 수도 있잖아.
아, 그럴 수도 있지.
십몇 년 만에, 10년 만에 만나, 10년? 야, 말이 10년이지. 그 10년 안에 내 친구들 다 결혼하고 애 낳았다고.
<laughs>
근데 만약에 우리 둘 중에 누구 한 명 결혼했으면 못 만났을까?
못 만났지. 아, 만났을 수도 있어. 나는 만났.
했는데도 저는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아, 이상해. This is weird.
저는 톰포드를 몇 년 전에 알았어요.
Yo, it's Lily and Danny in Busan.
저는 그 친구가 대리석 사업을 해가지고 이태리 되게 많이 가거든요.
Enjoy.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자동차, 현기차 1차 벤더하고 철강회사 하는데 저는
사진 찍을까?
Okay.
이제 독일에 출장을 갔다가.
여기 촬영하고 있는데. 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랫동안 찾아왔던 그 사람.
야, 너는 최고야.
아, 진짜 신기하다.
아, 진짜? 나 진짜 나.